안녕하세요. 3학년 정치화법 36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부부간의 법률관계에 대해서 공부했죠. 그래서 혼인, 그 다음에 이혼, 이런 성립 요건이라든지 어떤 효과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혼인 공부했고, 그 다음에 이혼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얘기 했습니다. 이렇게 협의상 이혼과 재판상 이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 했고, 협의상 이혼은 법원에 이혼 의사 확인 신청을 하고 일정한 기간, 이혼 숙려 기간을 거친 이후에만 법원의 이혼 의사 확인을 받아서 이혼 신고를 통해서 효력이 발생한다. 이혼의 효력이 발생한다. 이런 얘기를 했고, 재판상 이혼은 법이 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법원의 판결로서 강제로 이루어지는 이혼을 얘기하는데, 자, 그 절차를 살펴보면 재판상 이혼을 청구하면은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을 겪죠? 그렇죠. 바로 이혼 조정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혼 조정이라는 이런 절차가 있는 이혼의 종류는 바로 재판상 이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혼 조정 이후에 조정이 잘 되지 않으면 이제 소송으로 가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혼 판결이 나면은 바로 효력이 언제 발생할까요? 효력은 바로 이혼 신고 이후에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재판상 이혼은 이혼 판결이 확정이 되면 이혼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점. 이 점이 협의상 이혼과 다릅니다. 협의상 이혼은 이혼 신고를 할 때, 재판상 이혼은 이혼 판결 이후에 효력이 발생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혼의 사유, 재판상 이혼의 사유를 보면 재판상 이혼이 허용되기 위해서는 민법에 정해진 이혼 사유에 해당돼야 된다. 그러면 민법상 이혼 사유에는 자, 이런 게 있습니다. 당연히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을 경우, 그 다음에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경우, 유기라는 건 내버려 뒀다는 얘기죠. 뭐 예를 들어서 한 배우자가 어떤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아픈데, 자, 뭐 치료도 안 해주고 밥도 안 주고 그냥 내버려 두면은 바로 이런 게 유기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경우 배우자 또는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직계 존속은 그 부모를 얘기하는 거죠. 부모. 그 다음에 자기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러니까 장인 장모를 사위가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경우 또는 며느리가 시부모님을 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해당됩니다. 요 부당한 대우라는 거는 이거는 우리가 사회적인 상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부당한 대우인지 아닌지는 재판에서 판사가 판단하겠죠. 그리고 배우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않은 경우, 다시 말하면 실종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3년 이상 실종 상태인 경우에는 이혼 사유가 된다는 거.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이것도 역시 판사가 판단하겠죠. 어떤 사유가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되는지, 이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되는지는 판사가 판단할 가능성이 크겠죠. 자, 아까 이혼 조정은 재판상 이혼에만 있는 절차라는 얘기 했습니다. 이혼 조정이 뭐냐면은 재판상 이혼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가정법원의 이혼 조정 절차를 거쳐야 한다. 조정으로 당사자 간 합의가 이루어지면 그것을 조서에 기재하면서 문서로 작성해서 이혼이 성립하는 거죠. 그게 안 되면 이제 소송으로 가는 거죠. 재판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혼이 갖는 법적 효과를 보면 혼인 생활 중 취득한 그쵸. 바로 재산 분할 청구권이 발생한다는 거. 그 다음에 혼인에 의해 발생한 친족관계가 소멸된다는 거. 친족관계가 소멸되고 자녀를 직접 양육하지 않는 부모의 일반과 해당 자녀에게 뭐가 될까요? 그쵸? 면접 교섭권이 발생한다는 거. 재산 분할 청구권에 대한 얘기는 여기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접교섭권은 협의상 이혼, 재판상 이혼 또는 사실혼이 해소된 경우에도 인정된다는 거. 이 재판상 이혼뿐만 아니라 협의상 이혼, 사실혼 관계에서의 혼인의 해소 이런 것도 다 면접교섭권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혼의 책임이 있는 상대방에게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귀책사유라고 하죠. 보통 어려운 말로 상대방에게 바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위자료, 정신적인 그런 어떤 손해에 대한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여기 우리나라 가족법 개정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91년도에 이런 어떤 그 개정안이 통과됐고, 동성동본 결혼할 수 없어 라는 제도가 없어졌고, 호주제, 여성에겐 굉장히 불리한 호주제가 폐지되고, 양육비 이행 확보법 제도 개선이 되고, 이혼 숙려 제도가 법제화되고, 그 다음에 재산 분할 청구권 이런 제도가 마련됐다라는 거. 이게 갑자기 뭐 그냥 원래부터 있던 제도가 아니라 이렇게 많은 여성계의 사람들이 가족법 개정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학습지 107쪽에 있는 개념 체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의 실질적 요건 중 혼인할 수 있는 연령은 그쵸, 만 18세라고 얘기했죠. 혼인이 금지된 근친은 몇 촌 이내라고 했죠? 자, 8촌 이내. 그 다음에 혼인의 실질적 요건 중 중혼금지, 일부 일처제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혼인의 법적 효력이 발생할 때에는 자, 호적법에 따라 혼인 신고를 마쳤을 때, 혼인 신고를 마쳤을 때고, 그래야지만 법률혼 관계가 성립한다 라는 얘기했습니다. 혼인이 해솔될 때는 두 가지 경우죠. 한쪽이 사망하거나 그 다음에 실종 선고를 받거나 이혼을 하거나, 그렇죠? 실종 선고에 따른 이혼, 자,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혼 소송을 담당하는 법원은 그렇죠, 바로 가정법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배우자가 실종한 지 몇 년이 되면 이혼 사유가 되는가 했는데 아까 3년이라고 얘기했죠. 당사자 간 합의가 안 될 때 어떻게 이혼할 수 있는가 했는데 보통 재판상 이혼 청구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보통 배우자가 실종됐을 때 일반적인 경우에는 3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거 뭘까요? 자, 소송이라는 건 재판을 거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재판상 이혼은 이혼 조정 신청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는 얘기했습니다. 10번 이혼한 배우자가 다른 일방에 대하여 부부 공동 재산의 일부를 떼어줄 것을 청구하는 것을 재산분할 청구권이라고 얘기하고, 자, 여기서는 자, 뭐에 해당될까요? 자, 이거는 협의 이혼을 얘기하는 거고, 2번은 법원의 확정 판결로 이혼의 효력이 발생하는 건 재판상 이혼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혼 숙려 기간은 협의상 이혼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부부 모두 이혼에 동의하는 경우에는 협의상 이혼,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지는 경우죠. 자, 그러면은 객관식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화에 대한 법적 판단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기역과 니은은 혼인의 형식적 요건, 형식적 요건은 리을이 되겠죠. 리을이 해당되는 거고, 자, 디귿 혼인할 수 있는 연령은 18세, 만 18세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상태에서 부모의 동의를 얻어 법적으로 유효한 혼인을 한 경우에도 민법상 행위 능력이 제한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성년 의제라는 개념이 있다라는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혼인의 실질적 요건을 갖추고 리을을 하면 배우자 간 상속권이 인정된다. 그쵸? 리을을 한다는 것은 바로 법률혼이 인정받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5번 혼인 의사를 가지고 부부로서의 공동생활을 하면 리을을 하지 않은 상태. 리을을 하지 않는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죠? 그쵸? 바로 사실혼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자, 사실혼 관계도 뭐라고 얘기했죠? 바로 부부간의 동거 협조 의무가 발생하고 일상가사 대리권이 성립한다 라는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가나는, 여기서 가는, 자, 이혼 숙려기간 있죠? 그러니까 가는 협의상 이혼. 그 다음에 여긴 조정이라는 단계가 있으니까 이거는 재판상 이혼이 되겠죠? 자, 둘 다 법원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그런 사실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협의상 이혼은 이혼 의사 확인 신청을 받는다는 얘기 했었죠? 그쵸? 확인 신청을 받고, 그 다음에 이혼 숙려 기간을 거쳐서 법원에 의한 이혼 의사 확인을 받아서 이혼 신고를 할 수 있다는 얘기 했습니다. 그래서 자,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겠죠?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가와 달리 나는 이혼의 효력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이혼 신고를 해야 된다 했는데, 효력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협의상 이혼은 이혼 신고를 해야 되고, 나는 이혼 선고를 하면은 바로 성립한다라는 얘기 했죠. 효력이 발생한다는 얘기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혼 신고라고 했으니까 가에 해당되는 얘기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와 달리 가는 원칙적으로 민법이 정한 이혼 사유에 해당되어 가능하다. 자, 가 협의상 이혼은 사유에 제한이 없다 라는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가나는 모두 이혼 시 혼인 중 취득한 재산에 대한 분할 청구가 가능하다. 재산 분할 청구권이라고 얘기했죠. 자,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역, 리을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줄칠 한 사람 했는데, 자, 틀린 사람을 찾으면 되죠. 그래서 정이 틀렸네요. 미성년자는 18세인 경우 성년의제 뭐 이런 얘기 했죠. 자, 부모의 동의를 받아서 혼인할 수 있다라는 얘기 했습니다. 19세 이상이면은 부모의 동의가 없더라도 혼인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 다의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18세 이건 성년의제가 되겠네요. 신고, 혼인신고를 했으니까 법률혼 관계고, 그 다음에 성년이, 자, 부모의 반대 무릅쓰는 거는 법적으로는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자, 법률혼 관계고, 자, 여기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사실혼 관계가 되겠죠. E와 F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자, 가의 부모는 동거와 부양의 의무가 있다. 당연히 법률혼, 사실혼 다 동거와 부양, 협조의 의무가 있는 거죠. 자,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가 틀렸을까요?
자, 여기는 혼인신고를 마쳤으니까 법률혼 관계니까 상속권이 인정되겠죠. 그 다음에 이혼할 경우 협의 이혼만 인정된다 했는데 이거는 사실혼 관계니까 이 말 자체가 이혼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거죠. 혼인이 해소되는 것뿐이죠. 그 다음에 혼인의 실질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는 실질적 요건이 아니라 형식적 요건이 되겠죠. 일상가사 대리권은 가나 다 성립합니다. 그 다음에 480번 문제. 다음 사례에 대한 옳은 법적 분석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자, 여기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법률혼 관계, 사실혼 관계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는 정답이 1번입니다. 그 다음에 481번 문제. 자, 이거는 뭐에 대한 얘기일까요? 일상 가사 대리권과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85번 문제 보면은 다음 사례에 대한 옳은 법적 분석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했는데, 자, 여기서는 정답이 2번이 되겠죠. 2번. 자, 부정행위로 인해서 의견일치를 본 거죠. 의견일치를 봤는데 이혼 신고서만 제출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 어떤 이혼 의사 확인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이혼 숙려 기간도 거쳐야 되고, 그 다음에 재산분할 청구권은 청구할 수 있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 그 다음에 486번. 그래서 피고, 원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재판상 이혼을 얘기하는 거죠. 피고 을에게 어떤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자, 3번이 되겠습니다. 면접 교섭권은 재판상 이혼, 그 다음에 협의상 이혼, 사실혼 관계 해소 이런 거 다 해당된다는 얘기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